하나님의 말씀 열왕기상 삼 장 칠 절로 십 절까지 말씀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주께서 택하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그들은 큰 백성이라 수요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믿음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계속해서 올해 들어오면서 믿음을 살펴보고 있는데, 사무엘의 믿음, 하나님이 손이 함께 하시는 믿음, 백부장의 믿음, 예수님의 마음을 감동케 해드린 믿음, 또 다니엘의 믿음, 사자굴이라도 굴하지 아니하고 죽으면 죽으리라고 들어갔던 그 믿음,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런 믿음이었죠. 오늘 솔로몬의 믿음, 하나님의 마음에 든 믿음입니다. 믿음은 일방통행일 수가 없습니다. 신뢰 관계는 일방통행이어서는 안 되는 거죠. 아무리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 해도 하나님이 나를 믿어주지 않으시면 그 믿음은 올바른 믿음이라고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마음에 들어 하시며 믿어주시는 그 솔로몬의 믿음은 어떤 믿음이었을까요? 첫째는 솔로몬은 사람의 마음보다는 하나님의 마음을 얻으려고 애썼습니다. 인심을 얻어야 하느냐, 아니면 천심을 먼저 얻어야 하느냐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아도니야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도니야는 다윗 왕의 네 번째 아들이었습니다. 다윗 왕의 첫째 아들 암논은 압살롬의 누이를 범했다가 압살롬에 의해서 살해를 당하죠. 둘째 왕자 길르압은 어릴 때 일찍 죽습니다. 셋째 아들 압살롬이 가장 강력한 왕의 후보였는데, 그러나 성급하게 반란을 일으켰다가 다윗 왕의 심복인 요압 장군에 의해서 살해를 당하죠. 이러다 보니 다윗 왕이 나이 많아 늙었을 때는 넷째 아들 아도니야가 최고 연장자가 되었습니다.
가만히 있기만 해도 왕이 될 수 있는 그런 위치였죠. 그런데 아도니야는 정권에 대한 욕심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다윗 왕이 노쇠해서 국정을 올바로 다스릴 수 없게 되자 술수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군사적으로 제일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있었던 요압 장군을 포섭합니다. 종교적으로는 사울 왕부터 다윗 왕까지 제사장을 지내고 있던 아비아달을 포섭합니다. 군대와 종교를 장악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도니야는 스스로 왕이 다 된 것처럼 생각을 했습니다. 한편 솔로몬은 어땠습니까? 그는 사람의 마음을 얻으려고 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마음을 얻으려고 애썼습니다. 성전을 건축하고 일천 번제를 드렸습니다. 모든 그의 생각이 하나님 우선, 하나님 중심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어떻게 된 줄 아십니까? 이 두 사람의 운명이, 아도니야는 그가 그토록 얻으려고 했던 사람의 마음도 얻지 못하고 하나님의 마음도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마음을 얻으려고 했던 솔로몬은 하나님의 마음도 얻고 사람의 마음도 얻었습니다. 사람들은 대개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의 마음보다는 우선 눈에 보이는 인심을 얻으려고 애씁니다. 눈에 보이는 인심만 있으면 얻으면 모든 것이 다 될 줄로 생각하는 거죠. 그러나 성경은 말씀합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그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시니라 그랬습니다. 또 말씀하십니다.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이 완전히 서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다른 이의 마음을 얻는 것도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먼저 하나님의 마음을 얻을 때에 사람의 마음도 따라 얻을 수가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까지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마음을 얻기를 힘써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마음을 얻으면 사람의 마음도 얻게 되는 것은 물론이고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완전히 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게 복된 일이죠. 그 복을 우리가 사모해야 하는 것입니다. 과연 솔로몬은 지혜자답게 이 귀한 비밀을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얄팍한 인심보다는 먼저 전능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얻으려고 애썼던 것이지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를 마음에 들어 하셨고, 그래서 당대의 최고의 왕으로 세워주셨습니다.
둘째, 솔로몬은 매사에 자신보다 하나님을 먼저 생각했습니다. 우리는 흔히 애가 대학에 들어가고 나면, 생활이 좀 안정이 되면, 건강이 나아지면, 이번 일만 잘 되면 신앙생활 열심히 해야지 그럽니다. 그러나 솔로몬 왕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왕권이 안정이 되고 지위가 더 견고하게 되고 나라가 더 부강해진 다음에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라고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고 하나, 하나님의 일을 철저히 챙겼습니다. 은혜 받은 다음에, 복을 받은 다음에 하나님의 일을 하자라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의 뜻을 구했고 먼저 하나님의 일에 충성했고 먼저 하나님을 높여드렸습니다. 어떻게 해요? 백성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다스리기 위해 지혜를 구했고 성전 건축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했고 일천번제를 드려 하나님을 높여드렸습니다. 그렇게 그는 매사에 하나님 먼저였습니다. 그러니 솔로몬이 하나님의 마음에 든 것은 당연한 일이었죠. 그리고 그렇게 일단 하나님의 마음에 들고 하나님을 감동시켜 드리니까 마지막 셋째, 하나님은 그런 솔로몬을 인류 역사 최고로 영화롭게 만들어 주셔서 사람의 마음에 깊이 깊이 남게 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슈바이처 박사 다 아실 것입니다. 이 슈바이처 박사가 아프리카에서 봉사할 때에 그 당시 그의 모국인 독일에서는 총리가 세 번이나 바뀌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슈바이처가 살았던 당시 그 독일 총리들의 이름을 기억하시는 분 계십니까? 아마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 당시 독일 총리의 이름은 몰라도 슈바이처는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여러분 모두 우리나라 이순신 장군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이순신 장군이 우리나라 어느 왕 때 사람인지 아십니까? 아마 들어 아시는 분이 있겠죠. 우리나라 역사니까. 선조왕 때 이순신 장군이 활약을 했었죠.
뭐 이순신 장군 때 왕이 누군지는 몰라도 이순신 장군을 모르는 사람은 우리나라 사람 가운데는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면 슈바이처가 총리들보다 높은 사람입니까? 이순신 장군이 그 당시 선조왕보다 더 높은 사람입니까? 아니죠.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들을 기억하는 것은 그들이 총리들보다 높고 왕보다 높아서가 아닙니다. 그것은 그들이 그만큼 감동을 끼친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기억을 하는 거죠. 세계 각지의 모든 사람들, 신불신을 떠나서 솔로몬을 모르는 사람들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왜 그런가? 이것 역시 솔로몬 왕이 감동을 주는 왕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사람들에게뿐 아니라 특별히 하나님을 감동케 한 왕이었죠. 그가 왕이 되자마자 제일 먼저 하나님께 일천번제를 드립니다. 일천번제를 드렸다고 하는 것은 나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며 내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 드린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이 이상 어떻게 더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감사를 보일 방법이 없다라고 하는 표현이요, 하나님께 대한 최대의 존경과 경애와 경배와 헌신의 표현이 바로 이 솔로몬의 일천번제였습니다. 이때까지 하나님께 이런 제사를 드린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은 이런 솔로몬의 헌신에 감동을 받으셨던 거죠. 그는 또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아이라고 불렀습니다. 여기 아이는 아주 어린 아이를 말하는 것입니다. 원문에 의하면. 그때 솔로몬이 실제로 어린아이가 아니었죠. 지금 왕이 된 그런 솔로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가리켜서 어린 아이라고 말하는 것은 나이는 들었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여전히 아이와 같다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나이가 많아도 아이요, 하나님 앞에서는 나이가 많아도 아이요, 지체가 높아도 아이요, 심지어는 왕이라 할지라도 어린 아이와 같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여기서 우리는 솔로몬 왕의 진실된 겸손을 봅니다. 아이와 같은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 없이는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 없이는 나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하나님을 떠나서는 내가 살 수 없습니다. 고백하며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는 겸손입니다.
솔로몬의 이런 겸손이 하나님을 감동케 해드렸던 것입니다. 일천번제를 기쁘게 받으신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물으셨습니다. 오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솔로몬이 또 대답합니다. 구 절입니다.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그랬습니다. 백성들을 잘 다스리기 위해서 지혜를 구했던 것이죠. 이런 목적으로 지혜를 구한 솔로몬을 성경은 이렇게 평가합니다. 십 절입니다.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그 구한 것이, 그 기도의 내용이, 그 믿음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그랬습니다. 하나님 마음에 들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셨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감동을 받으셨다는 뜻입니다. 솔로몬의 이런 기도에 감동하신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크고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죠. 십삼 절입니다. 내가 또 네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네 평생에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습니다. 솔로몬이 구하지 않은 부와 영광까지 허락해 주셨던 것이죠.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솔로몬이 일천번제를 드린 그 믿음에 감동하셨고 자기를 아이라고 말하는 솔로몬의 겸손에 감동하셨습니다. 자신의 위치와 사명을 알고 그것을 위하여 지혜를 구하는 그 믿음에 하나님께서 감동하신 것이죠. 우리 모두 기억하십시다. 하나님은 우리들 때문에, 저와 여러분 때문에 감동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처럼 순종함으로 자식을 하나님께 바치는 이런 사람 때문에 감동하십니다. 야곱처럼 밤을 새워 환도뼈가 부러지도록 기도하는 사람으로 인해 감동하십니다. 욥처럼 고통 가운데서도 끝까지 인내하며 믿음을 지키는 사람을 통해 감동하십니다. 스데반처럼 믿음을 지키며 순교하는 사람에게 감동하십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자식을 바치는 아브라함 같은 사람에게 감동하기도 하시지만 단지 동전 두 냥을 바치는 가난한 과부에게도 감동을 하시는 분이십니다. 야곱처럼 환도뼈가 부러지도록 밤을 새워 기도하는 사람에게도 감동하시는 하나님이시지만 삭개오처럼 뽕나무에 올라가서 주님을 바라보기만 해도 하나님은 감동하십니다. 솔로몬처럼 일천 번제를 드리는 사람에게도 감동하시지만 하인의 병을 위해 주님 앞에 나와 엎드리는 백부장처럼 단지 주님 앞에 엎드리기만 해도 하나님은 감동하십니다. 문제는 하나님께 얼마나 많이 드렸느냐, 얼마나 많이 일했느냐, 그게 아니라 얼마나 내 믿음이 하나님의 마음에 드느냐 하는 것이 관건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솔로몬은 하나님의 마음을 얻기를 힘썼습니다. 복을 받은 다음 하나님의 일을 하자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께 헌신했습니다. 그의 헌신과 기도와 경배는 모두 하나님의 마음에 꼭 들었습니다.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구했고, 자신의 일이 아니라 백성들을 잘 보살피며 하나님의 일을 이루기 위해 최선을 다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솔로몬의 헌신과 이런 솔로몬의 겸손과 이런 솔로몬의 기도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하나님의 마음을 얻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솔로몬처럼 부와 영광과 지혜까지 얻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먼저 하나님의 마음을 얻고 먼저 하나님의 일을 하고 먼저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케 함으로 영광과 복이 따라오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